안 나오네?
어, 이게 뭐 에그타르트 맛있게 하는 여기 맛집입니다. 네, 네, 여기 야외에서 하니까요. 네, 잠깐 들어가서 주문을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음. 아유, 그런, 그런 수익 창출 뭐 이런 거 쓸데없는 얘기하지 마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예, 어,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어, 아, 여기는 꿈나무로 백 양주에 있는 카페인데요. 이브이오라는 카페고, 어, 여기 보이듯이 여기 뭐 이게 배경부가 논 view가 이렇게 있습니다. 아, 그렇게 크지 않은데 좀 조그맣거든요. 근데 네, 뭐 쉬었다 가는데 상당히 좋습니다. 그리고 커-, 커피가 아메리카노가 사천 원 하고 있어서, 네, 나름대로 와서, 어, 주말에 와서 여유를 만끽하면서 카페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음, 괜찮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커피 사천 원, 아메리카노. 음, 그리고 여기는 또 에그타르트가 아주 맛있는 집이에요. 그래서 에그타르트를 주문했습니다. 에그타르트. 이게 에그타르트가 이거 하나에 얼마지?
이천오백.
어, 하나에 이천오백 원 하는 에그타르트. 맛있습니다. 먹을만해요. 음, 다른 집들도 뭐 빵, 베이커리 카페들 많이 있잖아요. 근데 여기는 사람도 그렇게 많지 않고 <clears throat> 조용하니, 예, 그냥 조용조용하게 들리기에 괜찮은 곳인 것 같습니다. 예, 에그타르트 하나 먹어볼까요? 음, 음, 맛있어요. 음, 음. 주차는 저기 앞에 한 네다섯 대 할 수 있을 것 같고, 음. 그냥 무난무난하게 와서 먹기 괜찮은 곳입니다. 음, 요즘 베이커리 카페 가면은 뭐 커피랑 빵이랑 먹다 보면 그냥 한 이삼만 원대는 그냥 나오는 것 같은데, 네, 그래도 여기는 한 만 원 초중반? 네.
그리고 뭐 이것저것 뭐 여러 가지 파는 게 아니라 뭐 그냥 에그타르트랑 커피가 주력인 것 같은데 음, 잡다하지 않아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앞에 정원도 이렇게 잘 되어 있고, 뭐 앞에 이렇게 뭐 주차할 때도 있고, 어, 이브이오 음, 괜찮죠? 음, 깔끔해요. 아담하고, 음, 음. 어, 아담하고 뭐 이렇게 이런 데서 커피 한 잔, 날씨 좋을 때 커피 한 잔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카페가 전반적으로, 네, 아담하고 이쁘고 그렇네요. 뭐 여러분들도 이제 어, 여유롭게 커피 한 잔 하고 싶으신 분들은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 네. 아, 주차는 저기 한 네다섯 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 음, 그러면 네. 자, 그러면 이 집의 자랑인 에그타르트를 마저 하나 먹으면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이 집의 자랑이고, 어, 시그니처 메뉴라고 할 수 있는 또 에그타르트를 하나 더 먹어보고, 음, 네. 에그타르트 기본 이상은 하는 것 같습니다. 음, 맛있어. 음. 커피랑 에그타르트, 음. 잘 어울리는 조합이죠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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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날씨 좋을 때 와서 먹기 좋습니다. 아, 예. 뭐. 음.